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음, CAL 수업에 어, 첨삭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 어, 숙제들이 왔는데 이걸 첨삭하는 게 지금 시간을 제대로 쓰는 건지 아니면은 숙제를 새로 만들어주는데 시간을 써야 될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숙제를 좀 볼게요. 일단은 몇 개가 왔죠? 영상이 네 개가 와 있어요. 근데 이걸 다 봐줄 시간은 당연하게도 없어요.
Would they?
그렇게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에 존재할 수 없어요. 자, 일단 하나씩 볼게요. 지금 이게 에리얼 거고 에리얼 거고 Layla 거고 Layla 건데, 그럼 클로이 건 안 왔네? 클로이는 숙제가 안 왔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작 위주로 볼 거고요. 왜냐면은 Layla 같은 경우에 알아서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Layla의 숙제는 새로 만들어줘야 돼요. 에리얼 거 하나만 보고 나서 Layla 거 숙제로 갈게요. 왜냐면은 Layla 숙제를 새로 만들어줘야 된다고 어, 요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고일 모의고사 기준으로 그냥 문제 풀고 그거 스스로 맞춰보고 이런 쪽으로 조금 해줄 거예요. 후에 들어온 학생 중에 어, 레오라는 학생인데 그 학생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걸까 좀 보도록 하죠. Have to bring a first aid kit. 오케이. 브이에스라는 게 나왔는데 글쎄 저건 약간 좀 내가 <laughs> 그래요. 그런 식으로 쓰세요. 그냥 딱히 단어라고 보기엔 어렵다. versus의 줄임말인데 저런 단어도 이천 번대에 수록이 되어 있구나. invest는 투자하다죠. 이런 걸 몰라서 찾아보는 건 아니고 그냥 찾아보는 습관을 들여놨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고 있고, 저도 이렇게 합니다. 계속 찾아봐야 돼요. 조금이라도 모르면. 이게 뭐예요? Investing in the company is dangerous. 어, 제대로 했네. 근데 철자가 맞아 저게? 맞네요. 맞지? 나는 이렇게 썼는데 맞게 쓴 거 맞죠? 그죠? 어, 나도 써봐야 알아요. 왜냐면 아이들이 이렇게 써놓은 정보가 이미 내 머릿속에 입력되면은 그게 맞는 걸로 느껴져서 어쩔 수가 없어요. 오케이. Notion. Nation이 아니라 notion인데, notion은 어떠한 사실 뭐 이런 게 notion 아닙니까? 개념과 생각이 notion입니다. 아, explanation은 이제 명사 형태죠. explain의.
Nation 저거 잘못한 거 빼고는 없어요. 따로. 딱히 없고 여기에서 이제 Layla의 숙제 편성을 해줄 건데 Layla의 숙제 편성을 할 때 제가 볼 때 음, 뭐였더라? 고일 모의고사 영어 문제 이거 풀면 돼요. 이거 풀면 되는데 여기에 대한 안내를 아예 그냥 피디에프로 뽑아서 줄까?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러면은 옵시디안에 가서 아예 정리를 하나로 해서 줄게요. 고일 모의고사 음, 숙제 안내라고 해서 하나를 뽑죠, 새로. 여기에다가 새로 뽑아서 얘기를 할 텐데 음, 고일 모의고사 피디에프 파일을 열어 문제를 푼다. 듣기 평가 문제는 연달아 할게요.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할게요. 듣기 평가 문제 몇 번째가, 몇 번까지가 듣기 평가죠? 십칠 번 일부터 십칠는 듣기 평가 파일을 사용하는 게 복잡하기에 그냥 음, 십팔 번부터 푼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루 한 문제가 아니라 몇 문제 정도 풀면 될까? Layla 같은 경우에는 세 문제 정도, 다섯 문제 정도 그냥 막 풀어도 되는데 솔직히 막 엄청 어렵진 않아요. 아이들이 이미 영어가 되기 때문에. 음, 보자. 세 문제부터 시작하죠. 하루 삼 문제씩 푼다. 문제를 푸는 과정을 모두 녹화한다. 녹화된 영상은 음, 유튜브에 비공개로 올리고 케니에게 숙제를 제출한다. 인데 여기에서 해야 될 게 음, 검색해서 본인이 푸는 거에 대한 해설도 봐야 돼요. 근데 그 과정이 파일을 연다. 이 파일은 제공되어야겠죠. 케니는 학생에게 고일 모의고사 피디에프, 이거 정확히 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모의고사일 거예요. 이게 그죠? 일 모의고사 고일 모의고사 이게 이공이삼 년 삼월 모의고사 사 파일을 전송한다. 이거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음, 학생은 고일 모의고사 PDF 파일을 연다. 학생은 듣기평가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를 푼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하루 세 문제씩 푼다. 문제를 푸는 과정을 모두 녹화한다. 녹화된 영상 유튜브에 비공개로 올리고 케니에게 숙제를 제출한다. 이고 이 과정도 중간에 여러 개가 있어, 되게. 하루 삼 개씩 푼다. 그 다음에 이걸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어... 그럼 답지도 내가 줘야 하나? 어떻게 하지? 답지도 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모의고사 파일과 음, 해설지가 있어요. 이공이삼 영어 고일 모의고사 이공이삼 영어라고 치면은 다 나와, 어딘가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영어잖아요. 정답 해설도 있단 말이야. 듣기 대본도 있고 한데 그것까진 필요 없고 일단 이걸 갖다가 내가 받아. 이게 해설인데 여기에서 보면은 지금 십팔 번, 십칠 번 정도 가면은 보자. 그걸로 충분하냐를 생각을 하자. 해석이 있죠, 그죠? 이건데 요거 내가 해다가 이렇게 만들어줘도 되겠다. Numbers에 들어가면 새로운 걸 만들다고 칠 때 카피 되잖아. 그대로. 안 되네. 갈리네, 이게. 갈리는구나. 아쉽네. 근데 이걸 갖다가 지피티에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복사하면은 될걸? 될 것 같은데.
안 되네요. I need you to separate them into two different columns. First, English. Second, Korean. 이렇게 하면 아마 해줄 것 같은데? 하고 있겠죠. 어쨌든 풀이 답지를 주는 게 맞느냐라고 하면 여기에 대한 답은 나와 있고 목적 추론 해서 답이 뭔지가 안 나와 있는데 풀이야. 그냥 답은 없어. 근데 아, 있어. 위에 답이 있다. 참, 이거 이 답지를 내가 그냥 답지만 줄까? 그럼 어떻게 하지? 그게 효용성이 있나? 그럼 문제 자체에다 내가 답을 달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정답지를 따로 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건데 사십오 문항이잖아. 요렇게 하면 되겠다. 답지를 따로 줄게요. 풀이를 주진 않고. 왜냐면 풀이는 그 풀이 그 해설을 보는 것보다 그냥, 아니면 이걸 내가 만들어줄까? 암기로 다 갈아줄까? 해설을 보는 것보다 그냥 문제로 갈아줄까? 답을 그냥 이렇게 전부 다 딱 풀고 딱 클릭하면은 답 나오고 거기에 대한 해설 나오고 링크 나오게 해주면 되잖아. 이걸 해볼까? 이만큼을 편집을 하면 되잖아요. 해줄 수는 있지. 해줄 수 있지. 근데 아이들이 답을 외우겠지, 그렇게 하면. 모르겠네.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제가 한 수업당 십 분 이상을 하루에 안 쓰려고 굉장히 노력 중이에요. 왜냐면은 그렇게 하면은 하루에 막 한 막 두 시간 넘게 이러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해서 저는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여기에 대해서 고일 모의고사 숙제 안내에서 Layla 숙제 편성 중이었어요. 의 숙제 편성 중이었음. 왜 계속 이어서 해나갈 것. 음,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